안녕하세요. 토트넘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노팅엄 전 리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 노팅엄은 오 삼 이 형태를 구축하면서 플레이를 했고 굉장히 거칠게 우리를 압박했는데요. 솔직히 보는 내내 열불이 나기도 했습니다. 노팅엄을 좋게 보자면 투지가 엄청 넘친다고 볼 수 있고 안 좋게 보자면 그냥 더럽게 플레이한다고 느껴졌는데 더불어 심판의 판정이 일관성이 떨어지며 우리 선수들이 다칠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. 이제 경기에 대해서 얘기해보자면 전반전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져왔고 또 히샬리송의 두 경기 연속골까지 전반에 만들어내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줬는데요. 다만 일 차 압박에서 꽤나 많은 미스를 보인 점이 아쉽게 다가오긴 했습니다. 하지만 오늘의 해결사가 있었죠. 바로 데키인데요. 전반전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게임을 풀어주는 역할과 또 히샬리송이 득점하는데 좋은 크로스도 한몫하면서 전반전 눈부신 활약을 보여줬죠. 그리고 요즘 벤 데이비스 형님이 로메로보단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과장해서 반더벤이 생각이 날까 말까 할 정도로 센백 자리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형은 백업으로 무조건 데려가야 할 것 같아요. 이제 후반전 노팅엄은 전반전보다 공격적으로 나오면서 볼 점유율을 늘려갔고 기회들을 가져가게 되었죠. 후반 십 분경 결과는 옵사이드로 골이 취소되었지만 실점 위기까지 몰리게 되면서 경기 분위기를 내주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위기가 몇 차례 있었죠. 하지만 오늘의 해결사 데키의 행운이 조금 따르는 오른발 슛이 골문을 가르면서 동점을 내줄 위기 속 격차를 벌리는 귀중한 골을 넣어줬죠. 이 골로 인해 좋은 분위기를 다시 이어갈 수 있겠다 싶었던 상황. 하지만 문제가 발생했죠. 후반 이십 분경 비수마가 좋지 않은 파울을 범하면서 브이에이아르을 통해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게 되었죠. 비수마는 오늘 경기력적으로도 탈압박 상황에서 뺏기는 모습과 템포도 좀 질질 끌거나 패스미스도 번번이 나오는 등 단점들을 많이 보여준 경기였는데 퇴장까지 오늘 최악의 모습들만 보여준 비수마였습니다. 앞으로 일정에 또 차질이 생기게 되었네요. 결과적으로 삼 점을 가져오는 모습은 긍정적이었지만 비수마 퇴장만 없었으면 기분 좋게 넘어갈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좀 많이 아쉽네요. 또 우리 팀은 카드 관리를 너무 못하는데 감독님의 사랑의 매가 필요한 시점이네요. 오늘 베스트 선수는 데키입니다. 이 대 영 경기에서 일 골 일 도움, 스탯 생산도 정말 좋았고 경기에 관여되는 플레이도 자주 보였기 때문에 오늘 정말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Worst는 비수마입니다. 경기력 측면에서도 단점만 부각되는 경기였고 다이렉트 퇴장까지.
반성해야겠지? 승점 삼 점 원정에서 잘 가져왔다는 것에 만족하고 에버튼전 있는 멤버로 잘 치러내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